안녕하세요, 마미살롱입니다. 그러면 뭐가 생각나나요?
팥빙수?
어, 휴, 휴가?
<laughs> 바로 다이어트가 생각나시죠, 여러분? <laughs> 다이어트를 할 때 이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원칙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지속 가능한 식단. 평생 할 수 있는 식단으로 해야지 너무 극한으로 식사량을 줄이거나 그러면 반드시 요요가 와요.
음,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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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연예인들 다이어트 한다고 해서 되게 멋진 몸 만들었는데
음,
음.
금방 또 요요 와가지고 예전과 같은 모습으로
음.
맞아요.
돌아간 거 많이 봤거든요.
어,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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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연예인까지 얘기할 것도 없이 일반인들도 one food 다이어트, 뭐 어디 뭐 토마토만 먹어라, 닭고기만 먹어라 이런 것들을 할 때는 바짝 빠지는데 끝나면 그 보복 심리 때문인가요?
음, 음, 음.
음, 보상 심리 아닐까요?
그런가요?
그러니까 어쨌든 다들 감량은 그래도 어느 정도 다 하시거든요. 근데 문제는 요요예요, 요요.
어,
음,
내가 이 식단을 지속할 수 있는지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음,
음,
대략 이렇게 러프하게 말씀을 드리면 팔십 킬로그램 이상은 밥 한 공기, 칠십 킬로그램에서 팔십 킬로그램는 밥 삼분의 이 공기, 그리고 칠십 킬로그램 이하는
음, 음,
어.
반 공기로 일단 시작을 해라. 내가 평생 먹을 수 있는 밥, 밥을 기준으로 양을 설정해 보는 것, 그게 다이어트의 첫 번째 단계다. 다이어트 할 때 적당한 양을 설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두 번째는 혈당입니다. 여러분 혹시 혈당 스파이크 들어보셨나요?
음.
스파이크.
스파이크?
응.
혈당은 알아. 스파이크는 모르겠어요.
어, 확 올라갔다 확 떨어지는 거.
확 올라가는, 어,
맞아. 혈당이 확 올라갔다 확 떨어지는 이 현상을 혈당 스파이크라고 하는데요.
음,
어, 탄산이나 뭐 달콤한 과자, 과당이 많이 들어간 음식을 먹었을 때 혈당이 확 이렇게 올라가요. 그러면 이 높아진 혈당을 우리 몸은 내리고 싶어 하잖아요. 그래서 인슐린이 확 분비가 되면서 확 떨어져요.
음. 음,
음.
음, 음,
육아하다가 약간 당 떨어지는 느낌 들고 힘들면 뭐 주워
맞아, 맞아.
음.
먹잖아. 사탕 같은
맞아.
음, 음, 음,
어.
거.
음,
식사 대신에 뭐 빵, 떡, 간식으로 때우는 육아 동지분들 많이
음,
음.
계시잖아요. 그럴 때는 혈당 스파이크 증상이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밥 먹었는데 너무 식후에 피곤해요. 빨리 배고파지고 머리가 멍하고 몸이 무겁고 나른하고 감정 기복이 생겨요. 어, 그래서 우리
어,
아, 혈당이 요동치는 것처럼 감정도 같이 요동치는구나.
음, 음, 음. 육아의 힘듦일 수도 있지만 내 식단의 혈당 스파이크 때문에 혹시 기분이 더 나쁘진 않은지, 너무 피곤하다 이러면 혈당 스파이크 한번 의심해 보세요.
음,
음, 많이 먹지 않는데 살이 계속 쪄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음.
이런 분들은 인슐린 저항성이 생겼기 때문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 혈당 스파이크를 계속 반복을 하다 보면 내 인슐린이 둔감해지는 거야.
오, 음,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운동을 해도 살이 안 빠져요. 뭐 다이어트를 하는데도 살이 안 빠져요.
음,
이런 순간이 와요.
약간 이런 거네. 몸에서, 아, 내가 얘 혈당 내려줘도 소용없네.
음, 음. 아, 어차피 또 먹어.
어차피, 어.
<laughs>
음, 혈당을 관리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보통 이렇게 다이어트 할 때는 혈당을 기준이 백사십이에요. 백사십이 넘는 식단은 하지 마라.
음,
이렇게 당뇨 환자분들은 최고 혈당 백오십이에요. 백오십.
음,
백오십 이하의 혈당을 한 달만 잘 유지를 하시면 당화혈색소가 실제로 줄어드는 걸 볼 수 있거든요.
음.
음,
진짜 강쌤 말 들으니까 혈당 관리가 시작이구나 싶어요.
음. 음.
많이
네.
음.
먹지도 않았는데 살이 찌면 얼마나 억울해.
음.
근데 그게 다 혈당 때문이라고 하니까
음. 음.
음.
아, 이거 확실히 관리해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긴 드네요.
음.
음.
그래서 저희 이렇게 세 명이 혈당을 관리하는 다이어트를 해봤죠. 좀 보여주세요.
어, 글루어트 딱 써있네요, 여기.
어.
네.
네.
어.
글루텐 가이드북. 건강에 대한 그런 책자. 당이 없는 베이커리 쿠폰인가 봐요. 후원을 할 분량이 들어있는 건가 봐요. 그리고 또 하단에 스마트 체중계까지 이렇게 있어요.
하는 순간 실시간으로 나의 혈당이 얼만큼인지 측정할 수 있고, 두 번째로 일 대일로 코치랑
음. 음.
음.
계속 대화를 하면서 어떻게 하면 혈당을 좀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나에 대한 이야기를 하실 수 있어요.
음. 음.
어, 약간 좀 선생님처럼 혼내주시기도 하고
음.
음.
<laughs> 이렇게 하시면 안
맞아요. 어.
음, 음.
된다. 어.
첫 시작은 바로 이 연속 혈당 측정기를 부착하는 거예요.
음.
어, 우리 다 부착을 해봤잖아요.
음,
음.
어땠어요?
음.
나는 침이 보이잖아.
음.
어.
너무 아플 것 같아서 계속 고민을 했어.
어.
근데 하나도 안 아팠어.
나도.
어.
어.
글루어트의 첫 시작, 바로 리브레 연속 혈당 측정기예요.
음. 음.
어, 소리가 나거든요.
음.
자,
짠.
알코올로 소독을 하셔야 되거든요.
음, 음. 그리고 여기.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빵!
그러니까 처음 했을 때는 너무 무서워서 덜덜 떨었는데 너무 안 아, 하나도 안 아프니까 느낌이 어.
어, 어, 어. 어, 안 아파. 느낌이 안 나요.
그리고 나는 일단 이렇게 동전 사이즈만한 뭔가를 달고 다녀야 되니까 사실 그것도 걱정했거든.
어.
뭔가 되게
어.
음.
걸리적거리고 불편할 거라 생각했는데 사실 그런 게 전혀 없어서 어, 편하더라고.
음. 음.
치네요.
이백 뭘 먹은 거죠?
이렇게 보면 끝이에요. 보면은 스캔 완료해서 제가 아까 아이스크림이랑 케이크를 먹어가지고 혈당이 올라갔다가 지금 조금 내려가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어, 많이 내려갔네요. 음.
네.
보면 어.
아이고, 엄청 차이가 많이 나죠.
음.
음.
우리 정하나는 저녁에 뭘 이렇게 먹는 거야? <laughs> 패션은 건강한 식단을 잘 그동안 해온 거고, 인슐린 관리가 잘 되고 있다는 거고,
우와.
근데 왜
정하나는 조금 이백이 막 너무 많이 지켜서 문제가 있어. 계속 실시간으로 측정을 해보면서 저는 느꼈던 점이 있어요. 환자들한테 혈당을 안 올리려면 야채 먼저 먹고 단백질 먹고 탄수화물 먹으라고 계속 말을 했는데, 이게 뭐 논문도 보고 했지만 내가 직접 안 해봤으니까 말을 하면서도 실감이 안 났던 거지.
음.
근데 내가 직접 해보니까 그렇게 하면 같은 양을 먹더라도 훨씬 혈당이 덜 오르더라고요.
음. 음.
밥 먹고 그냥 반찬 먹고 이러면
음.
음.
그냥 혈당이 항상 백육십? 뭐 오이, 토마토를 좀 먹고 뭐 계란 한 두 개 먹고 그다음에 밥을 자유롭게 조금 먹었더니 혈당이 뭐 백삼십, 백사십 이렇게 안정화 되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어.
그리고 나는 혈당에 대한 선입견이 내가 있었나 봐.
음.
그러니까 뭔가 당이 많이 오를 것 같은 제품이 있고 이거는 괜찮을 것 같은 그런 게 있잖아.
음.
근데 막상 먹고 혈당을 재보니까 내가 알고 있던 것과 다른 게 좀 많더라고.
음.
어.
음, 뭐가 있었어요?
음.
과일도 일부러 참외 같은 거 안 단 거 좀 골라 먹었거든?
음. 음.
이거 안 올리고 싶어서.
음. 음.
근데 수박이나 어, 참외나 별
올라 올라.
어.
차이가 없고 굳이 그럴 필요가 없더라고.
어. 나는 고당도 체리를 선물 받았는데
응, 응,
어.
진짜 당이 막 올라가는 거야. 백, 백팔십,
어, 응, 응.
박으니까 많이 먹게
그치, 그치.
어, 백팔십 넘어가지고 깜짝 놀랐어.
되잖아. 나는 워낙 백미랑 국수 이런 류를 좋아하는데 오늘 요거는 괜찮겠지 하고
응, 응,
어,
먹었는데 국물도 좀 먹긴 했어요.
응,
근데 너무 많이 오른 거야, 혈당이.
응.
코치님한테 메시지가 왔어. 뭐 드셨는데 이렇게 <laughs> 혈당이 많이 올랐냐.
이렇게 많이 올랐냐?
그래서 어, 저 메밀국수
어,
어,
먹었다. 이거는 원래 많이 안 올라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음,
했더니 종류를 막론하고 국수류는 그래도 좀 오르고 국물을 먹으면 더 많이 오른다라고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응, 응.
음,
그럴 때는 전에 식초를 한 잔 먼저 마- 먹고 먹으라고 뭐 이런 제안도 해주시던데요?
음, 맞아.
음,
저는 코치한테 질문을 좀 많이 했어요. 이거 먹었는데 왜 이렇게 많이 오른 거냐?
음,
뭐 어떻게 먹어야 혈당이 좀 안정화되는데 도움이
음,
음, 음,
되냐? 이런 질문을 많이 했는데 그때마다 내 옆에 선생님이 <laughs> 계신 것처럼 바로바로
음,
음, 음, 음,
답변을 해주시고 또 잔소리를 하는 것처럼 내가 뭔가 혈당이 높아지는 걸 먹으면 바로바로 리액션이 오니까 그게 좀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실제로도 연구 결과를 보면 다이어트 클리닉에 자주 방문한 사람일수록 다이어트 훨씬 잘 된다고 해요. 누군가의 잔소리가
어, 필요한 거지.
음, 음.
필요한 거지.
어.
또 혈당을 안정시키는 방법을 이렇게 공부하고 알아갈 수 있어서 저는 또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글루어트 박스 안에 있는 책도 엄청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저는 사실 다이어트나 건강식에 대한 상식이 별로 없는 편이라서 아까 강쌤이 말했던 순서대로 먹기도 잘 몰랐는데
음, 음,
음, 음.
책에도 나와 있고 코치님도 또 한번 짚어주시더라고요.
음, 음,
저는 제가 저혈당이 있는 줄 몰랐거든요. 어,
음,
어,
조금만 안 먹고 공복으로 가면 혈당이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더라고요.
음, 음,
어, 근데 이거 만약에 글루어트를 안 했으면 전혀 몰랐을 거야.
음,
왜 나는 이렇게 피곤하고 힘들지?
음,
막 이런 순간이 있었는데 그게 딱 저혈당 때문이었던 거지.
처지지. 음.
맞아.
사실 워킹맘 그 다이어트 클리닉이나 체육관에 정기적으로 방문하기가 쉽지가 않아.
음, 음, 음,
그치.
어, 일하고 육아하기도 바쁘기 때문에 쉽지 않은데 요거를 부착을 하고 나니까 그냥 금방 체크하고 일상에서 뭔가 내 식습관을 개선하면서 체중 관리를 할 수 있는 거니까 그게 너무 좋았고 시간을 절약해주는 느낌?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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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후, 음.
디저트 좀 줄이고 맥주 좀 덜 먹고 이게 맥주 같은 게 오르긴 오르더라고.
아, 어, 맥주는 마시는 빵이야.
그러니까
아, 그래.
맛있는 빵? 어,
음,
근데 그거를 어렴풋이 알면서도 솔직히
나.
음,
육퇴하고 나서 이걸 못 끊었거든?
맞아요. 음.
끊을 명분이 없던
끊었어요?
맞아.
거야.
끊었어요?
어.
아니, 끊진 않았어요, 솔직히.
<laughs> 명분만 생겼어.
근데 <laughs> 줄이지, 줄이지.
되지. 예, 줄이게 되지.
그래도 정말 힘들었을 때, 와, 오늘 육아 진짜 빡셌, 이런 날만 마시는 걸로
음,
음.
바꿨어요.
음,
근데 이게 약간 나는 좀 게임 같다?
응.
그래서 내가 이거 먹었는데 며칠까?
어,
어,
<laughs> 대보고,
어,
어.
어, 그리고 아, 내가 노력했는데 약간 점수 따는 것처럼 그래프에 반영되면은, 맞아.
어. 아, 나 식단 잘했다.
음,
뭐 이렇게 되는 거지.
뿌듯해.
그리고 이 글루어트 프로그램을 하시면요, 닥터 다이어리라는 어플을 이용하실 수 있어요. 체중이랑 본인 식단을 이렇게 기록할 수 있는데, 식단도 칼로리를 계산하는 게 아니라 사진을 찍으면
음, 음, 음,
어.
나와 바로.
그거 신기하더라. 그리고 그걸 기록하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되더라. 어,
그럼.
음,
세 끼를 뭘 먹었는지 기억을 잘 안 하는데 모아놓고 보니까 탄수화물만 먹고 이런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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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날들이 있더라고.
어,
실제로 저는 체중 감량도 좀 됐어요. 얘네들은 뭐 워낙 이미 말라가지고 뺄 게 없었겠지만 <laughs> 저는 한 이 킬로그램 정도, 한 달 동안 이 킬로그램 정도
음,
오.
감량이 됐습니다.
어.
보시는 분들 다 같이 막
아, <laughs> 좀 날씬해 보이나요?
아니, 근데,
그 아이한테 간식을 줄 때도 빵, 떡 이런 거 많이 주잖아. 과자도 많이
음, 음.
음, 음,
주고 이걸 먹었을 때 혈당에 얼마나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는 걸 아니까 아이한테 주는 간식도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
음.
어. 근데 여기,
맞아요. 아침 식사를 대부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뭐 시리얼, 뭐 떡 이렇게 애들 주고 전에 보내는 경우가
음,
맞아, 맞아.
많잖아요. 나는 그게 굉장히 반성이 되더라고.
어,
아침 식단도 더 신경 쓰게 되고 내가 식단을 좀 하려고 보니까 더불어 우리 남편도 좀 더 건강하게 챙겨 먹게 되는 것 같고.
음, 맞아.
음,
코치님이 나에게 했던 이야기를 난 집에서 남편한테 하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오빠, 채소 먼저 먹어야 돼. <laughs> 어, 식초물 한 잔 마시고 그다음에 먹어야지 당이 안 오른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음.
그러니까 온 가족의 선순환이 일어나는 느낌이었어요.
맞아.
음,
맞아요.
어.
음.
음,
하다못해 치킨을 시켰는데 거기 떡사리가 있으면 치킨부터 먹고 떡사리.
음.
그렇지, 그렇지.
맞는 거야?
어. <laughs> 그렇지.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아주 작은 부분부터 조금.
아, 무 먼저 먹어야겠네요. 치킨 무 먼저 먹고, 치킨 먹고,
어,
아니, 아니, 치킨무 너무 달아.
떡사리.
너무 씻어 먹어.
너무 달아서 안 돼.
어.
<laughs>
난 이걸 해보면서 우리 친정엄마를 하나 다뤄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
음. 나도, 나도.
아,
음.
어,
이게 내가 워킹맘인데 우리 아이도 챙기고 남편도 챙겨야 되지만 사실 부모님의 건강도 챙겨야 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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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하나 해서 같이 공유해서 보면은 아, 관리하기 훨씬 더 편하겠다.
음.
나도 마음도 편하고.
일단 경각심을 가지게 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효과더라고요.
음.
음.
다이어트는 일 년 내내 고민이죠. 여러분들의 고민을 조금 덜어드릴 수 있는 좋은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소개를 해드렸어요. 제가 더보기란에 더 많은 정보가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